보자. 10번. 봅시다. 집합 0, 1, 2, 3이라는 원소를 정의역으로 갖는다 이거네. 요거의 치역의 원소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로 한번 골라볼까? 이게 조금 문제가 잘못 나온 것 같고, 가우스 X라는 거 있잖아. 가우스 X. 가우스 X라는 거는 양의 소수를 버린 정수값이지. 양의 소수를 버린 정수값이야. 근데 여기다가 막 0을 대입해? 그게 어차피 0이야. 여기다 막 1을 대입해? 그럼 얼마야? 1이야. 여기다 2를 대입해? 그러면 2야. 여기다 3을 대입해? 그럼 얘는 3이야. 다시 절대값은 잘 알고 있으니까 절대값 0이라는 것도 얼마? 0. 절대값 1이라는 것도 얼마? 1. 절대값 2라는 것도 얼마? 2. 절대값 3이라는 것도 얼마다? 3이다. 그 문제에서 얘기하는 fx란 요 함수는, 그치? 절대값 x 빼기 가우스 x인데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은 둘 다 0이어서 0이고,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둘 다 얼마여서 1이어서 뭐가 되고 0이고, 2를 집어넣어도 0이고 3을 집어넣어도 0이야. 그럼 치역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를 골라볼까 라고 했으니까 뭘 집어넣어도 무조건 0밖에 안 나오잖아. 치역 집합이 이렇게 있으니까 치역에 속한 원소의 개수는 몇 개다? 한 개다 라고 해서 답은 2번 되는 거다. 됐어요.